사바이디 마라 초왕 사랑빵에 오신 것 환영합니다. 니니또 합수 마라 수왕 사랑빵. 제 기대는 짧게 해드리려고 했는데 자꾸 많이 가르쳐드리고 싶어서 문장이 길어지네요. 그래서 바로 문장 쪼개기로 들어갈게요. 잘 들어보세요. 빵버섯 하나 <목소리> 남길래. 자준 씨와 짤이디가 오랜만에 만나서 얘기합니다. 한국에는 언제 돌아가요? เจ้าเกาหลี.เมื่อใดเ 응, 돌아가다가 갑 갑. 어. 그래서 한번 더 한국에는 언제 돌아가요? เมื่อใดเจ้าจะกลับเกาหลี.เ 20일 뒤에 가야 돼요. 0일후 응, 자갑. 우리는 20일 뒤인데 이제 20일 더 있어야 되니까, 이 들어간다, 그지요? 네. 자, 20일 뒤에 가야 돼요. 익사오므징자갑 익사오무, 징자갑 비행기표는 예매했어요? 짜오쫑, 비뇨 레보 짜오쫑, 비뇨 레보 어, 예매하다가? 쫑, 쫑. 비행기표는? 비뇨, 비뇨. 네, 그럼 영화표는? 비낭, 비낭. 응.

뇨, 뇨, 뇨. 어, 뭐, 뭐 해야 될것 같아요. 이거는요. 벙, 그, 씨, 벙, 그, 씨. 음, 여기, 네할 때, 여기, 쫑, 레요 이랬잖아요. 네. 근데 이때, 그냥, 짜오 하면 안 돼요. 짜오 해도 되는데, 문장 음. 좀 부드럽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 뭐, 예매했어요. 물으면, 어, 예매했어요. 이렇게 쫑, 레요가더 자연스럽다. 그죠? 네. 한번 더. 네, 그런데, 취소해야 될것 같아요. 정 려, 대화벙시 요크 려, 대시 다이 요 왜요? เป็น준 <목소리> 씨가 <쯔시가> 얘기합니다. <목소리> 온 김에 1년 휴직하고 이거 잘라도 돼요. 자르면 이상해요. <목소리> 잘라도 돼요. 잘라도 <목소리> 돼요. 오 다행이네. 자온 김에 1년 휴직하고. 소방티 코이 마 코이 다이 라펙외한냉 비. 소방티 코이 마. ค่อยได้ลาพักเวียดหนึง่งปีอ응ุ้งทีแมะส่วงทีค่อยมาส่วงทีค่อยมาอืมหนึ่งปีค่อยได้ลาพักเวียดหนึ่งป네ีค네่อยได้ลาพักเวียหนึ่งปีอือหยุดกหยลาพักหยักลาพักหยักอ่าหยุดกนีึ่งปีลาพักเวียกหนึด้ลาพักเวียดหนึ่งปีหยุดพักหย라กลาพักหยักลาพ ออ 1>, ah, 1년은뺄게요라แ서살아보고싶어요แล้ว <응> อยากอยู่ประเทศลาวแล้วอยากอยู่ประเทศลาวองกิมไม1ปี직하고ดพัก1ีแล้วอยากอยู่ะวช่วงที่ข่อยมาข่อยได้ลาพักเวียด1ปีแล้วอยากอยู่ประเทศลาวช่วงที่ข่อยมาข่อยได้ลาพักเวียด1ปีแล้วอยากอยู่ประเทศลาว 반가운 소리네요. 디지이히 다이니 네오난 디지이히 다이니 네오난. 어, 네, 뭐 소리가 들리다나팡 아니에요? 네, 팡도 맞... 맞긴 한데. 맞 응. 한데. 그 구어체로서 잘안 쓰이고 네, 네. 문어체로만 팡이 쓰이. 아, 어, 문어체로 많은 아니고 문어체로 많이 쓰이는 경향이 있지요. 네네 맞아요. 네 눈치 젓 엄청 빠르지요. 네 눈치 빠르네요. 라오스 말 있어요? 네따와 다 이만 다, 따 눈이 그 다음에 음, 와이. 와이 어 빠르고 네. 그 다음에 그거 따 와이는 눈치 빠르다아 그러면 내 눈치 빠르지요 이렇게 하면은 따거이 와이멘보 따거이 와이멘보 와 아, 나의 눈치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씩 더 건져가시는 거 알지요? 자한번더내 눈치 빠르지요. 다큐와이맨 보우 다와이맨 보우 레오 보우 레오 자, 그럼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건 자르면 안 되지요? 잘라도 돼요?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이거 잘라도 돼요? 네 <믄> <믄> 돼요? 오케이 자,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사이 내가 거사이 물어봐도 돼요? <믄> 고 보. 보. 그런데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보. 보. 그럼요. 뭐든지 물어봐요. 다네 그럼요. 이거 내논 말고 또 다른 말 있어요 혹시나. 혹시나. 없을 것 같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내가 혹시나가 돌아오는 무슨 말 있어요? 망티, 망티야. 아, 그럼 내가 말할 때, 어, 내논 대신에 뭐, 다른 말 있어요. 혹시나, 이렇게 하면. 망티야, 미감 은, 텐보, 가마내 논. 어, 이거는 나중에 나만 내한테 살짝 더 물어볼 거예요. 궁금하면 계속 들어보세요. 자, 뭐든지 물어봐요,니까. 담양 음. 고라이양아 음. 그럼 또 중요한 게래 그러면 인터넷에서 예매해야 돼요 동대쪽탕 인터넷 동래 쪽탕 인터넷 아~ 탕모모을 통해서 그죠 네, 그면 탕이 여러 가지 뜻이다 그죠 네. 그냥 탕 들어갔을 때는 양쪽 다 말할 때도 탕뭐뭐 이렇게 되어있고 네, 여기서는 인터넷을 인터넷에서니까 탕 인터넷 어, 그럼 인터넷에서 예매해야 돼요. 인터넷, 똥돼 종, 탕 인터넷. 전화해서 예매해야 돼요. 전화해서 예매해야 돼요. 취소하면 위약금을 물어야 돼요. 다녹 레, 똥자이카 밥 마이, 똥짤 가밥 마이. 취소가? 욕 럭, 욕 럭. 욕 럭. 아니지요. 혼자 어, 뭐나 포기했어요. 뭐 그래도 우리 외국 사람이니까, 라오스 사람들은 다 이해하고 알아듣잖아요. 그죠? 상황이. 네, 그러니까. 어. 자, 위약금은? 가밥 마이, 가밥 마이. 아, 위약금. 벌금은 뭐였죠? 벌금. 벌금도 가 밥. 맞죠? 네. 카팜 마이 어 같은 거다. 그죠지요 자, 어 특가라서 취소하면 많이 손해 봐요. 만 라카 피셋 탄욕륵만 카트 라이. 만 라카 피셋 탄욕륵만 카트 라이. 음. 특가가 라카 피셋. 라카 피셋. 어 피셋이 특별한니까그지요 네, 그러니까 라카 피셋. 그음에 취소하면 이니까 욕 륵. 탄욕 륵. 손해가 ขาดถึงขาดถึงอืมจะทึกกะแลวชิซูฮะไม่มานีโซเน่ายอะมันราคาพิเศษถ่ายยกเลิกมันขาดถึงหลายมันราคาพิเศษถ่ายยกเลิกมันขาดถึงหลายวันจ้ารื่มวิ่งออกกัดเท่เยอเบิงคือสิต้งได้เรือนมือเบิงคือสิต้งได้เรือนมืออ๋อวิ่งออกไดเลือนเลืองอ๋อก็ก็วันจ้านี่ค่ะเรือนมือนี่นี่อ๋อ 그러면 반대로 날짜를 당겨야 될것 같아요. 뭉시이이이이 어, 역시 당겨야 된다면 등해등 해야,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여기는 어. 당기다 번역하면 잡이라 등하고. 근데 여기 말하면 좀 이상해요. 아, 그랬고, 그러니까 실제로 당길 때는 등이나 뭐짭 쓰는데 네. 여기서 날짜를 당기다 할 때는 그 표현을 안 쓴다는 네. 거지요. 그래서, 그, 그 어~, 어 르이 와이큰 하고. 그러면 만약에 시간을 이렇게 미루다 할 때는 르안 몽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네, 맞아요. 그러면 어, 그러면 시간을 시간을 미뤄야 될것 같아요. 이러면 어떻게 얘기해요? 벙크시동 레알리안몽 벙시동레알리안 그러면 어, 시간을 앞당겨야 될것 같아요 당겨야 될것 같아요 하면은 시동 레알리안몽 하이와이큰 벙시동 레알리안몽 하이와이 그러면은 뭐를 미루다 날짜를 미룰 때는 레안브고 앞으로 당길 때는 레안하이와큰 이거는 르한 하이 르한 뭐는 뭐 기억할 수 있는데 당기다는 조금 힘드니까 그냥 르한 하이 와이큰 이거는 그냥 입에 착 붙게요 한 단어로 해야 되겠다 그쵸 네. 아 이까지 전체 문장 하려고 할 때는 너무 길어요. 그래서 바로 별책부록으로 넘어갈게요. 자 사흘 만에 짤이디와준 씨가 만났네요. 준과 짜이디가만났어 จูนไดและใจดีได้พบกันในสามมือโอเนอร์เดินยากิกาีมูนี่พอเท่านี้ก่อนโอเนแหงบุกคันตามเมตโตมันได้ขอให้มีความสุขคือกันกับมือนี่ถ้าหนาพบกันใหม่เดอ้อ